좀 통화도 해봤어.
안녕하십니까. 바른복지 웰숲의 차혜숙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에 두 분께서 제품에 대한 소개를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저희는 제품이 아닌 회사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웰숲은 기업, 중소기업, 그다음에 소기업, 그다음에 공기업, 기업이나 단체에 대해서 소상공인 기업을 위한 복지 향상 플랫폼입니다. 복지 포인트를 위해서 개인과 직원의 연령, 성별, 취향에 따라서 생활 방식에 따라서 원하는 복지를 직접 선택할 수 있는 특화된 복지 카페테리아. 여러분들 뷔페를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오늘 내가 뷔페를 간다고 하면 내가 먹을 수 있는 음식, 좋은 음식, 그 선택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죠. 복지도 선택적 복지 뷔페, 카페테리아, 고급스러운 말로 카페테리아라고 하죠. 복지도 선택해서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의 복지를 저희가 아웃소싱 해드리는 복지 플랫폼 회사 웰숲입니다. 숲을 보시면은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숲에는 많은 생명체가 공존하고 공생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어울림으로 보이죠? 푸른 숲을 보면 포근한 이미지, 따뜻한 이미지, 안식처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숲의 이미지와 포근한 이미지, 안정된 이미지와 복지를 뜻한 welfare가 합쳐진 웰숲. 이 웰숲은 기업복지 BPO 브랜드 웰숲이라는 또 다른 핵심 가치가 저희 회사의 상표입니다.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아, 네. 이런 복지에, 웰숲의 이런 복지, 왜 기업이 복지가 필요한지, 왜일까요? 최근에 저희 회사에서 기업을 신입사원을 채용하다 보면 기업에 대한 복지에 대해서 가장 많이 물어봅니다. 이 회사는 직원들에 대한 복지가 무엇이 있습니까? 그리고 복지를 별도로 복지제도가 있습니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요즘 뜨는 아이콘이 복지죠. 기업과 개인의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는 복지. 이 복지는 저희 웰숲의 복지를 도입을 하게 되면 직원들의 업무 만족도가 증가됩니다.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주게 되죠. 그렇다 그러면 자기 발전을 통한 복지 포인트를 이용해서 자기 발전을 통한 업무 효율성을 증가시키고 그다음에 자기 발전을 하게 되면 곧 회사의 발전이 되죠. 회사가 발전하게 되면 나라가 발전하듯이 이런 스텝을 갖추고 나서 그다음에 업무 효율성 증가, 또 개인의 발전, 기업의 발전, 이런 스텝을 거치고 나면 결국은 직원은 기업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집니다. 이 충성도가 결국 회사의 발전을 이끌어내고 또한 직원의 발전, 그 다음에 기업과 회사가 하나가 된 융화되는 시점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복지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경쟁력 있는 인력을 채용할 수 있다. 어떤 뜻일까요? 복지가 있는 회사는 많은 직원들이 관심을 갖게 되고 신규 채용 시에 더 많은 인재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기업이 복지를 가지게 된다는 것은 또 하나의 큰 장점이자 이슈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저희 웰숲 복지 서비스는 어떤 점이 차별화가 있습니까? 하고 물으시면은 저희는 1단계로 구독이라는 서비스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 매장으로 하나로 옮겨놓은 O2O 서비스의 대표 명사 구독 서비스. 독서나 식품 등 모든 물건을 내가 한 번 결제로 인해서 정기적으로 배송받을 수 있다는 거, 이거 O2O 서비스의 대단한 차별화죠. 그 다음에 건강 서비스. 건강에는 저희 회사가 80군데의 업체와 제휴해서 특화된 건강검진 상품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오프라인 병원에서 건강검진 상품권을 이용하자 그러면 저희 쇼핑몰에서 이용하는 것보다 60% 이상 비싼 가격으로 이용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시중보다 더 싼 건강검진 상품권을 복지 포인트에서 제공할 수 있는 거는 그만큼 많은 병원 업체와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웰숲에 특화된 건강검진 서비스, 건강관리를 위한 또 하나의 복지입니다. 그 다음 여행, 국내 해외 숙박 항공 레저, 열심히 일한 직원들 여행으로 또 하나의 또 선물 플랫폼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여행은 저희 웰숲이 직접적으로 운영하는 또 하나의 상품입니다.
이 모든 걸 기업의 인센티브나 그 다음에 개인 여행 복지 같은 거를 웰숲에서 선택적으로 복지 포인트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최대 장점이죠. 그 다음에 문화, 결혼, 출산, 꽃 기념일, 축하 이벤트 같은 여가 생활도 문화 생활도 복지 포인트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래 문화의 혁신, 후불상조, 이 또한 저희가 또 자랑하는 한 핵심입니다. 이런 모든 것을 웰숲 복지 서비스라 해서 차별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웰숲이 드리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일상의 플러스, 뷰티, 아름다움을 지속시킬 수 있고 여행을 떠날 수 있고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문화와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고 1000만 인구가 함께하는 반려동물의 댕댕이 플러스 이 상품도 이용할 수 있고 생활식품 교육 모든 카테고리 안에 수만 가지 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 이 서비스 한 곳에서 가능합니다. 웰숲이 드리는 플러스 플러스. 이 플러스에는 저희 폐쇄몰에는 온라인 시장의 최저가를 지향하기 때문에 저희 폐쇄몰에서 이용하시는 모든 상품은 경제적인 플러스를 드립니다. 이 또한 웰숲이 드리는 일상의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또 한 번 강조를 드리면 웰숲을 도입하면 어떤 점이 좋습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워라벨, 요즘 뜨는 아이콘 복지, 개인과 일의 삶의 균형이 잡힌 워라벨, 그 다음에 직원의 업무 효율성이 증가되고 기업은 인재를 채용할 수 있는 기회가 넓어지고 직원은 자기 개발을 이끌어 회사의 발전을 도모하는 이 모든 것이 한 곳에서 가능하다. 복지를 도입한 기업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저희 복지 플랫폼, 기업이 도입을 요청을 하면 기업 특화에 맞춘 알찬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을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 단체가 요청을 하게 되면, 협회가 요청하게 되면 그 협회 단체에 특화된 폐쇄몰로 저희가 구축해 드립니다. 이 하나의 플랫폼 안에 건강, 구독, 여행, 식품, 문화 모든 걸 총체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동의 플랫폼 구축, 저희 복지몰 웰숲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복지몰의 UI입니다. 좌측은 저희 현재 운영되고 있는 웰숲의 플랫폼 웰숲몰이고요. 코리아 CEO Summit에서 도입을 요청하셨을 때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또 하나의 복지몰입니다. 이 복지몰을 보면 심플하고 깔끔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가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접속할 수 있게 쉽고 간편하게 작동할 수 있는 UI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UI를 제공할 수 있는 한 손의 복지, 내 손 안의 복지, 저희가 웰숲이 해결해 드립니다.
저희 웰숲의 파트너사는 지금 현재 5만 7천 가지, 건 6만 가지 이상의 제품이 전시리 판매되고 있는데요. 그 안에 300곳 이상의 기업이 지금 저희랑 제휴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700곳 업체와 병원이 서로 파트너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모두가 공동 플랫폼 선택적 복지를 이룩할 수 있는 저희와 함께 성장하고 있는 파트너사입니다. 이런 파트너사와 함께 저희 기업에 저희 플랫폼을 구축 요청하시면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공동의 기회를 가지시는 것입니다. 이런 웰숲의 도입 신청은 도입 문의는 별도로 저에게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 노출되어 있는 1544-5817로 가능하십니다. 업무 제휴도 가능하십니다. 별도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분, 다른 분 질문하시려고 안 하려고 했는데 안 하시니까 제가 할게요.
네.
지금 고객이 지금 이제 결국은 아까 말씀 마지막에 보여주셨던 고객, 그러니까 300개 제휴사인가요?
네.
그럼 이게 실제로 이 사업은 이제 B2B 사업인 거죠?
B2E 사업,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결국은 이제 그 회사와의 계약을 통해서 하나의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서비스 제공을 하는 걸 이제 계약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걸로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를 잘 묶어서 아주 고객, 그러니까 특히 이제 일반 이제 직원들한테 굉장히 아주 맞춤형, 아주 차별화된 좋은 아까 최저가에 뭐 이런 서비스까지 다 하신다고 했는데 이거를 B2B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B2B라고 하시면, B2C요?
B2C. 네.
B2C하고 B2B하고 B2E는 엄연히 구별화가 되어야 되는 점이, 사실상 저희는 특화된, 한정된, 저희에게 도입을 신청을 하시고 그 임직원들한테 베풀어 줄 수 있는 그 임직원들만 전용적으로 이용하는 폐쇄몰이다 보니 저희 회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행을 다른 회사와 차별화하는 정책이 뭐냐면, 저희 법인에 여행사가 별도로 법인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회사로 여행사를 갖고 있다 보니 웰숲에서 직접적으로 여행 복지를 운영할 수 있는 차별화가 있듯이 저희도 B2C 몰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B2C 몰도 있고 폐쇄몰은 어차피 복지몰은 폐쇄몰이고 B2B다 보니 이 두 법인이 서로 갈 길이 틀리고 서로 또 타겟층이 서로 틀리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예 사업을 하시는데 회사는 별개로 오늘 발표하신 거는 B2B 전용 복지 포인트 기반의 네, 예, 네, 네.
네. 네. 네, 저희, 예, 네, 펜스몰은 저희가 최근에 이게 플랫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솔루션으로 움직이는 회사고 저희가 한 8개월에서 1년 정도 솔루션을 구축한 다음에 지금은 영업을 시작한 지는 지금 얼마 안 됐습니다. 올 상반기 한 4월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그 전에 이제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빠른 시간 안에 구축하고 이렇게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저희가 B2C 사업도 별도로 하고 있으면서 그 많은 파트너사를 가지고 있고 고객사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사업이거든요.
네, 이해했습니다. 제가 B2C가 이렇게 시너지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말씀드린 이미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이어서 다른 분 질문을 한번 해주십시오. 네네, 우리 김영진 세종텔레콤 회장님.
저게 회사별로 이제 노사 합의사항으로 되어 있는데 뭐 경조라든가 뭐 또 부모 뭐 돌아가시면 뭐 하는 거야 결혼 뭐 하는 거라든가 이렇게 가지고 그 회사에서 각 그 회사별로 상조회사라든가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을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노조하고 경영관리본부하고 해가지고 노사 합의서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을 이쪽으로 하게 되면 어떤 혼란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노사 간에 서로 회사가 해줄 것도 노조가 요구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회장님 회사에서 직접적으로 복지몰을 하고 계시,
예, 저희들이 하는 걸로 보면 뭐 경조는 뭐 예를 들어 경조도 사고가 많이 나니까 뭐 어디하고 제휴가 돼서 하고 있고 뭐 이렇게 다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여기서 이제 종합으로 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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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면 여기서는 경조를 정해놓은 경조회사가 상조회사가 있는 거예요?
네, 저희 제휴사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상조회사가 그 부실한 데는 망해가지고 또 돈만 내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 사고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예를 들어.
아, 그런 거에 대한 안전장치는 저희가 저희하고 제휴를 하거나 저희하고 연대를 할 때 저희가 별도로 안전장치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뭐 보험이나 이런 걸로 되어 있어요. 어떻게?
네, 뭐 여러 배상 책임 보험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저희가 별도로 입점 프로세스나 도입 프로세스 등등 모든 거를 절차대로 저희가 별도 안전장치를 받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직원들의 복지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저희 들어와 있는 파트너사를 이용할 때 만약에 손해가 가거나 그런 점에 있어서는 아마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택적 복지라고 하는데 우리 노사 합의 안에 있는 복지의 예산이 있는데, 예, 그것을 요 선택적 복지하는 더 폭넓게 쓸 수 있다는 건가요?
네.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선택적 복지라는 거는 일단은 세종텔레콤에 저희가 복지몰을 구축해 드리잖아요. 그러면 세종텔레콤의 모든 임직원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복지몰을 구축해 드리면 저희 플랫폼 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만 가지의 상품이라든가 콘텐츠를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데 그 제반에 회사가 직원들한테 임직원들한테 복지 포인트를 부여를 하게 되면 그 범위 안에서도 사용 가능하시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 시장의 최저가를 지향하다 보니 생필품도 이 안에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경제적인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추가적으로도 계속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복지 포인트 30만 포인트가 끝나고 났다고 사용이 안 되는 게 아니고 계속적으로 가능하세요.
그러면 회사가 지금 종업원들한테 주고 있는 복지 말고 추가로 복지 포인트를 사용해라 그런 얘기인가요?
아, 그거는 그렇죠. 네. 일단
추가로 더 회사가 더 부담을 해라.
그러니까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복지에 대해서 일부분을 복지 포인트로 전환해서 사용이 가능하신 거죠.
그건 이제 회사에서 그렇게 노조에서 그렇게 요구하라고.
네, 그건 이제 타협에 의해서 그렇게 한다고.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직원들을 위한 전용 복지몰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노조에서도 아마 그 부분은 굉장히 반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건 노조하고 얘기를 해야 돼.
네.
네. 자, 이어서 한 분 더 질문 받겠습니다. 우리 그 구태현 변호사님 어떠셔요? 네. 질문거리 있으신가요? 한번 저기 이동 마이크 좀 잠깐 드려봐요. 요 마이크 여기 있네. 갖다 드리세요. 6번 테이블로 갖다 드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네, <clears throat> 뭐 중소기업이나 이건 여러 기업의 좋은 서비스를 되게 규모 있게 잘 고객도 확보하고 성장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모델들은 많이 있어 왔지만 그 어떤 게 차별화하셔서 성장하셨는지가 좀 궁금하고, 왜냐면 앞으로 이제 scale up 하시려면 300개 회사가 아니라 3,000개, 3만 개 이렇게 가셔야 될 텐데 그때까지 전략은 어떤 것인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전혀 성향이 틀은 별개의 법인을 갖고 있다 보니 기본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유저도 빠른 시일 안에 기업사나 고객사를 확보할 수 있었고요. B2C, B2B가 서로 다른 성향인데도 이렇게 한 독립법인이긴 하지만 같은 자회사로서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특혜들이 있고 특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손님의 성향도 틀리긴 하지만 저희가 오랫동안 기존의 법인을 오랫동안 영업을 유지를 해왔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많은 고객사들의 그 활로도 저희 웰숲에 도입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특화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이 많이 위축되고 그다음에 힘들었던 시기인데 내년에 코로나가 이제 잠재워지고 비행기 셧다운됐던 비행기가 다시 운항을 하게 되면 이 잠재된 여행의 니즈 사항을 저희가 다 커버를 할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저희는 성장의 원동력으로 보고요. 그다음에 다른 회사에서 보지 못한 여행 복지, 선택 복지를 그 안에서 복지몰에서 이룰 수 있다는 거, 그것 또한 저희의 그 특별한 콘텐츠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을 솔루션에 더 추후에는 이제 모든 거에 대해서 여행뿐만 아니라 저희가 건강검진 센터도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그 건강검진 센터도 이제 솔루션 문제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저희가 그 건강검진 센터까지 연계가 된다고 하면 저희 복지몰은 아마 특화된 전형적인 복지몰이고 성장의 원동력이 다시 한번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좀 다른 질의가 없으시죠?
한 가지만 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서.
네네. 그러면 주영섭 청장님 질문 하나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가 투자 유치를 하시는 자리잖아요. 투자 유치를 하실 생각이신 거죠?
저희는
투자 유치는 아니에요?
회사를 이제 알리고 그다음에 저희 회사 이제 복지몰이 뭐라는 저 웰숲을 알리는 자리로 저희가 일단 이제 좀 더 성장하고 그러면 이제 투자 쪽으로도 저희가 다시 한번
네. 아직 투자 받을 생각은 없으세요?
저희 <laughs>
아니, 이걸 설명하고 다른 기업의 응용 서비스를 주시겠다고 했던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는 예,
네.
네.
그걸 말씀하시면 되죠.
아, 네, 네, 네. 제가 잘못 이해했습니다.
네네.
네.
아니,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가 이제 투자의 그 가능성을 보고 이제 하시는 건데, 지금 말씀대로 이 B2B 사업은 이걸로 만들고 또 B2C 사업은 하고 계시고 또 아까 이제 새로운 신규 사업들을 계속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전부 다 이제 시너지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예를 들면 지금 단계에서라도 예를 들면 홀딩 컴퍼니 하나 만들어서 이 밑에 전체를 이렇게 거느리는 그런 구조를 만들고 거기다가 투자를 유치를 받으시면 상당히 제가 보기에 괜찮아 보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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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여기 하나에다만 투자를 하라 그러면 제가 보기에 조금 좀 이제 뭐랄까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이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까 지금 얘기하신 이 지금 사업은 서로 연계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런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 전략적으로 그것도 저희 계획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네. 고맙습니다. 우리 그 차혜숙 부사장님한테 한번 큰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근데 애쓰셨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주영섭 엑셀.